건강보험료 소득에는 반영이 되는 분리과세 소득들이 있어요. 앞서 살펴본 이 소득의 종합소득으로 합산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분리과세로 받은 배당이라도 건강보험의 소득으로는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안녕하세요. Money Boutique Kim Jung Ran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주 이 영상에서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해서 발생한 금융소득이 건강보험료 증액에 영향을 미치는 기준이 1,000만 원인지 2천만 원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상세하게 드렸었습니다. 그 영상에 댓글이 꽤 많이 달렸었는데 이제 댓글 중에서 ETF에서 발생한 소득이 이제 비과세인지 아니면은 배당소득인지 아니면 이자소득인지 조금 상세하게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으셔서요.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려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이를 소득이라고 하죠. 자, 법에서는 이 소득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바로 종합소득, 양도소득, 퇴직소득으로 구분을 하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양도소득하고 퇴직소득은 소득이 발생을 하면 세금을 납부하고 과세가 종결이 되는데, 종합소득은요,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소득을 다 합쳐가지고 세금을 납부하는 형태의 소득들이에요. 이 종합소득 안에는요, 이제 우리가 직장을 다녀서 버는 소득도 들어가고요. 또 아니면 사업을 해서 버는 소득도 들어가고요. 또 아니면 이제 우리가 금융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예금을 해서 받는 이자도 이 소득에 포함이 됩니다. 또 연금으로 받는 연금 소득도 이 소득에 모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소득들은요, 우리의 주머니에서 돈을 가져가는데요. 소득세라는 명목으로도 가져가고요. 바로 또 건강보험료라는 명목으로도 우리의 돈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금융소득이나 연금소득에서 발생한 소득들이 어떻게 종합소득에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가 좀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또 어떤 종류의 소득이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그 부분을 전부 싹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 보시면은 이제 궁금하신 점이 다 해결이 되실 거고요. 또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지난주 영상처럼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여러한 소득원 중 저는 오늘 세 가지 소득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바로 첫 번째는 이자소득이고, 두 번째는 배당소득, 세 번째는 연금소득입니다. 자, 보통은요, 이자하고 배당소득은 다 금융소득이라고 부르니까 앞으로 제가 금융소득이라는 용어를 쓰면 아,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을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금소득이라고 하면은 어떠한 소득이 들어가냐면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이 들어가는데요. 자, 공적연금에는 우리가 받는 뭐 국민연금이라든지 뭐 공무원연금 이런 연금들이 공적연금으로 분류가 되고요. 또 우리가 이제 납부를 하면은 세액공제를 받는 형태의 연금들이 있어요. 연금저축 등이 그렇죠. 그래서 그 연금저축 등에서 받은 연금이 또 연금소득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 금융소득과 연금소득을 조금 나눠서 이 금융소득 중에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들어가는 소득은 뭐가 있는지 좀 알아볼 거고요. 또 금융소득 중에서 건보료에 영향을 미치는 소득이 있고 안 미치는 소득이 있어요. 그 부분 알아볼 거고요. 또 연금소득도 마찬가지로 이 연금소득이 종합소득에 영향을 미치는 소득이 있고 안 미치는 소득이 있습니다. 그 부분 설명드릴 거고요. 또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는 연금 종류도 있고 아직까지는 안 미치는 연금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좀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이제 은행에 예금을 해서 이자를 받거나 아니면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배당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요. 자, 이때 받은 이자나 배당이요, 비과세되는 소득이 있고요. 낮은 세율로 분리과세 되는 금융소득이 있고요. 또 이 외에는 이제 다 일반과세 되는 금융소득이 있습니다. 자, 일반과세는 15.4%를 원천징수하는 소득을 이야기를 합니다. 비과세가 되는 금융소득은요, 자, 앞서 살펴본 이 소득의 종합소득으로 합산이 되지 않습니다. 또 그리고 건강보험료 산정할 때 우리가 소득월액 산정한다고 제가 지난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소득월액에도 포함이 되지 않고요. 또 이제 저율로 분리과세 되는 금융소득은요, 9.9%나 15.4%의 세금을 내고 그 과세가 종결이 되게 됩니다. 자, 종합과세에 포함이 되지 않는 소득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종합과세에 적용이 안 되는 금융소득 중에 건강보험료 소득에는 반영이 되는 분리과세 소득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잘 챙겨야 됩니다. 제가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이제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유형으로는 비과세, 저율 분리과세가 되지 않는 이제 나머지 모든 금융소득을 이제 일반과세 된다라고 하는데, 자, 일반과세 되는 금융소득은요, 자, 모두 이제 먼저 금융기관에서 우리가 이자나 배당을 받을 때 15.4%를 금융기관에서 떼고 줍니다. 원천징수하고 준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받은 금융소득이 모두 합산해서 1인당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앞서 본 이 종합소득에 합산이 돼서 다시 세금이 계산이 됩니다. 즉 종합과세가 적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일반과세 되는 금융소득은 역시 건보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세 유형별로 어떤 금융소득은 나의 종합소득을 이제 더 업해서 내게 만들기도 하고요. 또 나의 건강보험료를 더 많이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투자하고자 하는 이 상품이 나의 종합소득세를 증가시키거나 건강보험료를 더 내게 만드는 건 아닐지 한번 점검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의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는 소득이 바로 연금소득입니다. 연금소득은요, 크게 공적연금소득하고 사적연금소득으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자, 공적연금을 받게 되면은 이제 전액 종합소득에 합산이 됩니다. 예, 종합소득에 합산이 돼서 세율 구간별로 세금을 납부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공적연금은요, 건강보험료를 산정할 때도 소득에 반영이 됩니다. 지역가입자하고 직장가입자는 받는 연금의 50%를 소득에 반영을 하게 되고요. 또 우리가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 계시잖아요. 예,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의 소득이 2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피부양자 지위에서 빠져나와야 되죠. 예, 그때 이제 연금도 소득으로 보는데 피부양자에서 연금 소득으로 볼 때는 100%를 반영을 한다라는 점이 서로 다르고요. 또 여기서 제가 직장가입자가 이제 보수외 소득을 산정을 할 때 공적연금을 50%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직장가입자는요, 이렇게 반영한 공적연금의 50% 소득이 다른 소득하고 합산을 해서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 건강보험료를 더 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연금소득으로는요, 사적연금이 있습니다. 사적연금에는 연금저축이나 IRP나 퇴직연금 등이 포함이 됩니다. 자, 사적연금으로 우리가 이제 나중에 55세 이후에 연금을 받게 되면은요, 연간 총 수령액이 1,500만 원이 안 되는 경우에는 저율로 3.3에서 5.5를 연금소득세로 납부를 하고 이제 과세가 종결이 돼요. 자, 그런데 1,500만 원 넘게 연금을 받게 되면은 자, 이 금액이 종합소득으로 포함이 됩니다. 자, 근데 이때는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종합소득으로 포함을 시키거나 아니면 분리과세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분리과세가 더 유리하실 거고, 소득이 일정 구간 이내이신 분들은 종합과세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적연금은요, 자, 아직은 건강보험료 증액에 반영은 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런데 건강보험법 시행령을 보면은 이 사적연금을 포함해서 연금소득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시행이 될 수는 있다. 그런데 이제 아직은 시행이 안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금융소득하고 연금소득이 이제 우리의 종합소득세를 증가시키는지 또 아니면 건강보험료를 증가시키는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금융소득은 이제 비과세, 분리과세, 일반과세로 한번 구분해서 정리를 해봤고, 또 연금소득은 공적연금과 사적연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니까요, 자, 비과세되는 금융상품은요, 종합과세에서도 제외가 되고 건강보험료 산정에서도 제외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생기실 겁니다. 자, 비과세 소득은 금융상품이 무엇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부분 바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비과세되는 금융상품에는요, ISA하고 장기저축성 보험하고 또 특례예금들이 있고요. 또 그리고 금융소득은 아니지만 금융에서 발생한 소득 중에서 비과세를 시켜주는 소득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식, 리츠, 채권 외환 옵션을 직접 투자해서 얻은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 적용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과세 되는 상품들로 금융 수익을 올리시면 종합과세에도 포함이 안 되고 또 건강보험료 증액도 시켜주지 않는 좋은 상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과세 소득인 금융상품이 무엇인지는 알아봤고요. 또 두 번째로 좀 알아봐야 되는 게, 그러면 종합과세에 포함이 안 되는 금융소득은 또 무엇인지 궁금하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저율로 분리과세가 되면서 종합과세에 미적용되는 상품들이 있어요. 이러한 상품들도 좀 챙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율로 분리과세 되는 상품들을 보면요, 역시 아까 비과세에도 있었던 ISA가 있고요. 또 공모형 리츠와 리츠형 ETF가 있고 또 개인 투자용 국채 이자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품을 활용을 하면은 세금도 낮고 또 종합과세에도 적용이 안 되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산정할 때는 소득으로 잡힙니다. 그 부분 조금 참고해서 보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종합과세에 미포함되는 금융소득은 알아봤는데 포함되는 금융소득하고 연금소득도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비과세와 저율 분리과세가 적용되지 않는 일반과세가 적용되는 부분에서 발생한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은 종합과세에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공적연금으로 받은 소득도 전액 종합소득에 합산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적연금으로 받은 소득은 1,500만 원이 넘어갈 경우에 종합과세나 분리과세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중요한 거죠. 건강보험료 산정에 반영되는 금융소득하고 연금소득은 무엇인지 또 알고 있어야 됩니다. 건강보험료 산정에 반영되는 금융소득은 이제 우리가 분리과세로 받은 배당이라도 건강보험의 소득으로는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일반과세 적용받는 금융소득 당연히 건보소득으로 다 반영이 되고, 또 공적연금은 가입자의 유형에 따라서 이제 비율이 다르게 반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적연금은 아직은 건강보험료 소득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어떠신가요? 우리가 왜 ISA와 IRP 연금저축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 조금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자, 보통 ISA하고 IRP 연금저축은 가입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꼭 가입을 하셔야 되는 상품들이고요. 자, 이 상품들은 이 안에서 조금 자유롭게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ISA는 이제 증권사에서 중개용으로 가입을 해서 운용을 하고 있고요. 연금저축 또한 증권사로 다 이전을 해서 ETF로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절세가 되고 건강보험료를 조금 아낄 수 있는 이제 계좌들로 조금 담아서 자금을 운용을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는데 ETF별로 세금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달라는 말씀이 있으셔서 제가 이제 이어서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이제 ISA하고 연금저축하고 IRP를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증권사를 통해서 ETF로 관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제 돈을 직접 관리를 해보니까 제 자산을 불리기에는 증권사를 통해서 ETF로 운용하는 게 가장 저는 좋은 방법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ETF를 기준으로 한번 세율을 싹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가 주로 투자하는 ETF가 국내 상장된 ETF하고 미국에 상장된 ETF에 주로 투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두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먼저 미국에 상장된 ETF 거래를 하면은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매매 차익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 배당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미국 ETF에서 발생한 매매 차익은요, 양도소득세로 과세를 하거든요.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합소득에 양도소득이 있었나요? 없었죠. 예, 따로 과세가 됩니다. 22% 세금을 납부하게 되면은 종합소득에 합산이 되지 않고 과세가 끝나게 됩니다. 자, 반면 미국 ETF에서 나온 배당금은요, 배당소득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 해에 받은 다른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 다 합산해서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종합소득으로 포함이 되는 소득에 포함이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 배당소득은요, 이 배당을 받은 자원이 주식의 배당이냐 채권의 이자냐에 따라서 15%를 납부할 수도 있고 15.4%를 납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주식의 배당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15%를 떼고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소득세 14%보다 15%가 더 많아서 미국 소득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채권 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외국인한테 과세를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세율이 적용이 돼서 15.4%로 과세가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내 ETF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 그릇에 ETF를 담아서 운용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일반 계좌에 ETF를 운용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ISA나 이제 연금저축 IRP에 ETF를 운용하시는 분도 있고, 세 가지를 동시에 다 저처럼 운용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일반 계좌를 통해서 이제 ETF 수익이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 국내 주식형하고 리츠형 같은 경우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시켜줍니다. 해당 ETF에서 배당을 받는다면 배당소득세 15.4%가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월배당 ETF, covered call형 ETF 많이 하는데요. 자, covered call형을 통해서 파생거래를 통해서 나온 그 자원으로 배당을 해주는 거는 비과세에 적용이 됩니다. 이 이외 형태에서 발생한 ETF에 대해서는요, 매매 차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을 15.4% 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을 겁니다. 아까 채권 매매 차익하고 외환 매매 차익 비과세라고 본 것 같은데 왜 ETF로는 세금을 내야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세법에 의해서는 주식형이나 리츠형, 이제 파생상품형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가 ETF도 적용이 되는데 그 이외에는 이제 과세를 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발생한 소득 마찬가지로 배당 소득으로 봐서 15.4%를 과세를 합니다. 또 여기서도 궁금하신 게 있으실 거예요. 채권에서 받은 건 이자인데 이자 소득세가 아니고 왜 배당소득세로 돼 있지라고 또 궁금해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모든 내용이 다 이렇게 소득세법에 다 나열이 돼 있습니다. 자, 소득의 분류에도 불구하고 ETF에서 발생한 이익은 예외 조항이 없으면 모두 배당소득으로 분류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일반 계좌의 ETF에서 과세 대상이 되는 소득이 발생을 했을 때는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잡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ISA는 이 안에서 이제 발생한 모든 수익이 비과세나 분리과세에 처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아예 비과세가 되는 상품들을 굳이 ISA를 통해서 운용하실 필요는 없겠죠. 비과세가 원래 되는 ETF들은 그냥 일반 계좌에서 운용을 하시는 게 더 현명하신 겁니다. 단 ISA를 통해서 미국에 투자했는데 미국 현지에서 배당세를 떼고 우리한테 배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요, 해외 현지에 납부한 세액만큼 크레딧으로 적립을 해줬다가 나중에 이제 납부할 세금에서 이렇게 공제하는 형태로 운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IRP와 연금저축을 통해서도 ETF를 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모두 과세가 이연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한번 오늘 영상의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자, 금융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하고 연금소득이 있는데, 자, 이러한 소득들이 우리가 관리를 하지 않거나 이제 잠깐 아차하는 경우에는 우리의 주머니에서 돈을 더 가져갈 수 있는 소득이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종합소득에도 미적용이 되고 건강보험료에도 미적용이 된다라는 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또 그리고 이제 종합과세에는 미적용이 되지만 건강보험료 소득 산정에는 적용이 되는 분리과세 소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종합과세에도 적용이 되고 건강보험료 산정에도 적용이 되는 일반 계좌에 과세되는 사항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공적연금을 수령하시는 경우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연금소득 같은 경우에는 당장은 지금 종합과세에 미적용이 되지만 연금을 수령할 때 수령하는 금액이 많아지면 종합과세에 포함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사적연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안 미치고 있지만 시행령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테크, 건보테크를 잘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꽤 복잡한 내용을 영상 하나로 담았는데요. 각자의 처하신 상황이 다 다르실 것 같습니다. 케이스도 다르고 궁금하신 사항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댓글을 좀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혹시 저하고 전화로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김정란 강의실 URL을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그 URL에 오셔서 또 저하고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또 제가 올려놓은 월배당 ETF 강의에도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 더, 월배당 ETF 강의는 제 멤버십 분들한테 또 일부 또 수강하실 수 있도록 혜택으로 제공을 해놨습니다. 그 부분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